혼공 후트. 자, 오늘 이야기 테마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드리는 주제입니다. 엄마의 영어 실력은 크게 상관없다. 특히나 이제 우리가 학창 시절을 돌이켜 봤을 때, 이게 물론 영어를 굉장히 잘하신 분들도 뭐 지금 있으시겠지만, 지금 제 눈빛을 이제 마주치기 좀 어려운 분들도 있어요. 나 영어 너무 안 했는데. 예, 근데 우리 애는 영어 잘했으면 좋겠어. 사실은 보통 이런 마인드인 거죠, 그죠? 부모가요, 나보다는 좀 잘 살았으면 좋겠잖아요. 그죠? 여유 있는 직장에 시간도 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고, 나보다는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 생물학적으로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영어를 잘했던 소수 말고 영어가 좀 그래도 힘들었고 좀 난 불편했고 항상 난 좀 원어민을 보면 이제 울렁증이 있어. 이런 분들이 엄마표 영어를 할 때 항상 첫 번째로 드는 두려움은 그거잖아요. 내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어떡하지? 라는 건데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현대는요, 첫 번째 영상에도 나왔지만 영어의 고속도로예요. 그죠? 즉 영어 자료 기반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서로 우리 엄마가 혹은 아빠가 영어 발음이 조금 약간 내가 볼 때 좀 좋지 않다, 본인이 생각할 때 그렇다 하더라도 관계가 없죠. 우리 유튜브를 틀든 우리 CD를 틀어도 원어민들 발음이 쑥쑥쑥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요, 아이들 영어는 아직까지 문장이 좀 짧고, 그렇죠, 좀 재미있는 거 위주로 돼 있어요. 즉 엄마가요, 내가 영어를 엄청 잘해 솔직히 가르쳐주는, teach하는 개념이 아니더라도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. 자료 소스 엄청 넘쳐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영어 자체를 뭐 이렇게 뭐 이게 문법이 어떻다 이런 것들을 굳이 알 필요는 없다는 거야. 그럼 엄마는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느냐? 나도 얘랑 영어 수준이 똑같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면 좀 마음이 좀 편해져요. 그러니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나는 얘랑 지금 똑같다. 영어로 나도 지금 옹알이 하는 수준이다. 그리고는 같이 동요도 듣고, 그리고 그 책을 보면 책을 같이 좀 읽어도 보고, 그다음 그 그림을 보고 어떤 의미인지 나도 좀 파악을 해보고 아이같이 그냥 같이 나가는 거예요. 즉 엄마표 영어에서 영어는 엄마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, 그쵸, 애를 이제 파악을 하면서 애가 어떻게 하면 영어를 좀 잘 할 수 있을까, 좀 재미있고 흥미, 그리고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 너무 잘 알잖아, 우리 엄마 아빠는. 그죠? 그런 것들을 영어랑 어떻게 하면 좀 접목시킬 수 있을까, 관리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. 관리. 근데 또 이게 한국 엄마들이 좀 관리하게 되면 애를 막 빡세게 시키는데 밀착마크 시키는 것이 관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는 우리 아이가 영어 공부를 재밌고 그리고 길게 가져갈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포석만 이렇게 좀 도와준다 개념인 거예요. 즉 서포트, 조력을 해주는 행위가 관리다. 저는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뭐 너무 애한테 빡세게 시키는 거 뭐 당연히 안 하시겠지만 일단 처음에는 실력보다는 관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관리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데 끈기. 즉 애가 끈기가 사실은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애는 뭐 좀 전에 뭐 먹고 싶어 했다가 뭐 막상 이게 배달 음식 오면 나 이거 안 먹을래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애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뭔가 좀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는 없어요. 즉 아이가 끈기를 가지려고 하면 처음에는 엄마가 혹은 아빠가, 그쵸, 뭔가 좀 장치를 마련해서 오늘 이렇게 했는데 뭐 동요 들어볼까? 다음 날에도 이러이러했는데 하루에 그래도 요 5분이라도 오늘 들어볼까? 이걸 명시적으로든 혹은 뭐 암시적으로든 이렇게 의도가 있든 의도가 없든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자꾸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. 반복해서 짧게 노출을 시켜주다 보면 이게 하나의 습관이 되는 거예요. 습관이 됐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쭉 일주일 동안 연속으로 했어요. 조금씩 영어 동요를 틀어줬어. 어느 날 동요를 안 틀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애가 아, 이거 왜 안 틀어주냐고 데모를 하는 거야. 그렇게 되면 아, 얘 머릿속에는 일정 시간이 되면 이걸 해야 되는구나 라는 이런 게 이제 있는 거예요. 이와 같이 부모가 영어 실력이 아니라 아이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루틴을 이제 잡을 수 있도록 이 도와주는 것, 그게 이제 저는 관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관리를 하는 가운데 애가 이럴 때 있어요. 엄마 이거 뜻이 뭐야? 심쿵하죠, 그죠? 혹은 엄마 이거 읽어봐 이럴 수도 있겠죠, 그죠? 그죠? 애 나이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러면 이제 심쿵하는데 모르는 거는요, 모른다고 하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럴 때 이런 거죠. 엄마 몰라. 아, 엄마 진짜 영어 공부 안 했어. 이런 게 아니라 그러게 이거 어떻게 읽지? 첫 번째는 물어보는 거예요. 알려줄래? 너 혹시 알면 알려줄래? 엄마 잘 모르겠는데. 그래서 아이가 조금 더 나보다 높다라고 이렇게 좀 치켜 세워주면서 좀 아이한테 오히려 엄마 가르쳐줘 이렇게 유도를 할 수도 있죠, 그죠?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, 혹은 두 번째는 뭐 구글이든 뭐든 이렇게 한번 찾아볼까? 네이버 사전이든 찾아볼까? 찾고는 눌러보면 발음이 쫙 나오잖아요. 그럼 그게 발음을 이제 나와서 이제 발음을 이제 카피하고 따라하는 것도 있지만 그 탐색하는 그 과정 자체가, 모르는 것을 찾아나가는 과정 자체가 엄마도 배우는 과정이고 아이도 그 어떻게 배우는지 그 과정을 또 배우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learn how to learn 이라고 해요. 어떻게 학습하는지를 또 배우는 것. 이거를 이제 과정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모른다라는 것을 이 수치스러운 게 아니라 그거를 같이 알아나가는 것이 이게 엄마표 영어, 아빠표 영어의 아름다운 점인 거예요. 그렇잖아요. 부족한 거를 같이 채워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랑 아이 영어랑 동반 성장을 하는 거고 그 과정에 내가 모르는 것도 같이 채워나가는 거, 내가 모르는 거 인정하는 것, 아이한테 때로는 가르쳐 달라고 하는 것, 그게 아름다운 거고 시간이 지났을 때 큰 추억으로 남는다는 것을 여러분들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신다면 아, 내가 영어를 너무 못해서 이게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아주 조그만 이슈가 되는 것뿐이죠. 하지만 그 이슈마저도 우리 아이 영어를 위해서, 자존감을 위해서 활용을 잘 하시고 그리고 뒤에 가가지고 또 이렇게 또 틈틈이 공부도 하시면 되고요. 처음에는 이게 뭐 문법적으로 애가 너무 그러지 말고 소통하고 애가 물어도 잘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뭐 꼭 영어로 진행할 필요 있나요? 우리말로도 좀 묻고 답하고 하면서 어쨌든 그 맥락과 그 언어 요거 두 개를 자꾸 매치시키도록 하면 애가 나중에 소리 들으면서 그 연상 머릿속으로 떠올리고요. 그리고 활자를 보면서 읽으면서도 그 소리하고 의미하고 매치를 시키게 되고 그 마법은 아이들이 스스로 이렇게 하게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안 그랬으면 좋겠고요. 대신에 엄마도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아이들한테 훌륭한 자산이 되는 거죠. 아빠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래서 그런 수완으로서 모범이 되는 의미에서 공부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아이랑 함께 쭉 같이 성장을 하게 되면 나중에 애가 중학교 들어가게 되면 중학교 영어 이상 하게 되고요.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그때쯤이면 엄마도 원서를 쑥쑥 읽는 정도 수준이 돼서 본인의 즐거움을 위해서도 또 독서를 할 수 있는 단계가 될 겁니다. 생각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. 같이 성장한다는 거. 그렇잖아요. 얘를 이기고 내가 올라가는 거. 밟고 올라서는 게 아니고, 그렇죠. 엄마표 영어는 아이하고 내가 다 둘 다 절대평가인 거예요. 둘이 누굴 밟고 상대평가가 아니라는 게 굉장히 아름다운 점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엄마의 영어 실력에 대해서 제가 좀 토닥토닥 해드렸어요. 용기 많이 가지시고 오늘 봤던 영상 댓글도 한번 달아보시고 주변 분들한테 좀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다음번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아이의 흥미와 동기가 생명이라는 겁니다. 생명, 진짜 생명이란 말은 정말 큰 의미를 갖고 있죠. 그죠? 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혼공! 굿!